아빠? 어? 어이, 잘하네.
아유, 잘하네. 아빠? 에이, 이렇게 막상. 엄마.
<laughs>
아빠. 아빠. 아빠.
아까 잘했잖아.
오빠. 오빠.
<laughs> 네가 오빠야?
오빠. 언니.
<laughs>
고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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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고모 어딨어? 고모.
이 사람이 고모야?
고모야.
아이, 똑똑해.
고모 저기 있어.
세나, 아빠? 아빠?
아빠.
맞아. 아빠? 아빠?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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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쿵짝, 쿵짝. 아유, 신나. 쿵짝, 쿵짝. <laughs> 아빠? 아이고, 신나, 신나. 조심해. <laughs> 볼 깡총, 깡총. 어이, 깡총, 깡총. 잘한다. 이야. 간밤에 눈만 커졌어요. <laughs> 깡총, 깡총.
깡총.
<laughs> 세나, 아빠? 아이고, 아이고, 정신없어.
아빠 곰은 뚱뚱해.
뚱뚱해. 아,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너무
세나, 토끼 깡총. 토끼 깡총. 옳지, 깡총. <laughs> 오, 토끼 깡총, 깡총.
최소한 쎄쎄쎄 할래? 쎄쎄쎄?
쎄, 쎄, 쎄.
쎄쎄쎄 할까?
깡총, 깡총. <laughs> 어우, 토끼 작겠다, 야. 오.
나도 토끼 그렇게 잡는 거야.
<laughs> 꼬리 귀로 잡아.
귀를 잡아요.
<laughs> 세나, 아빠? 혼자 깡총깡총 하고 있어. <laughs> 세나, 깡총. 옳지. 와, 아까 진짜 잘하더니 하여튼 얘는.
아저씨 서현이 칫솔 못 봤어요?
아, 저기 침대에서 배 타가지고 저기 서랍장에 놔뒀어요, 침대 옆에. 서연아, 아빠?
서랍장에 넣어놨다고.
아니, 올려놨어요. 아빠? 라라라라라라. 깡총. 서연아, 일로와.
서연아, 눈 나빠져. 응, 가자. 아, 왜? 어휴, 서연아, 토끼 정신없겠다.
물 마셔? 토끼도 물 좀 줘. 토끼도 목마르대.
토끼도 물 줄 거야?
토끼도 물 줄 거야?
어. 어, 먹어. <laughs> 토끼야 이런 거 같잖아요? <laughs> 진짜.
아, 노래 잘하네요, 최서연.
토끼야, 토끼야 이런 거 같아. 토끼야 이랬어? 토끼야 이랬어? <laughs> 어, 토끼야. 진짜 더위야. 서연아, 토끼야, 토끼야 해봐.
산 토끼 토끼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
토끼 어지럽겠다, 서연아. 어, 토끼야.
<laughs> 어?
응, 잘했어.
토끼야.
토끼 뽀뽀.
아 예뻐.
아, 좋아. 토끼야. 어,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laughs> 진짜 이건 토끼야.
토끼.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세나 토끼야. 아. <laughs> 더위야. <laughs>
자정자정.
야, 이제 토끼도 얘기할 줄 아네. <laughs> 뒤집을 거야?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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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스릴 있어? 서연아, 아빠? 아빠! <laughs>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잘하네. 힘세네, 힘써요.
이야, 우와, 오.
우와.
아이고, 그. 아우. 11시 반에 신났어. 아이고, 그. 아우, 스릴 있어. 신났어. 오, 빠르다. 우.
이제 뛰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조심해야지. 아이고, 그.
이제 뛴다니까.
진짜 뛴다. 필 받으면 뛰네요, 진짜.
예, 뛰어요.
우와. 어휴, 잘못하면 까당하겠다.
박수.
박수!
박수.
야, 음악 틀어줘.
아까 전에 노래 나오니까 춤추던데.
아, 보고 싶다. 어, 토끼야.
자려고 불 껐는데 그대로 멈춰라 노래가 나오니까 갑자기 서가지고 춤을 추는 거예요.
<laughs> 아, 웃겨. 잘렸는데 춤춰.
예. 결국은 낮잠 못 잤잖아.
<laughs> 춤춰.
어머.
어?
그대로 멈춰 찾아야지.
아니, 아빠 하는 거 찍겠다고 하다가 쓸데없는 거 다 찍고 아빠만 안 해. 세나, 무슨 소리야? 오, 신난다! 아, 신나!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까 춤췄잖아.
웃지 말고 웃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그대로 멈춰라. 오, 신나. 오, 신나.
그대로 멈춰라.
아, 신나.
아우, 잘하네요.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하네. <laughs> 와, 진짜 춤 잘 춘다.
아, 웃겨.
춤을 추다가
어, 잘한다. 아, 신나. 오, 신나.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우와, 신나. 이렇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와, 신난다. 오.
나 이거 할 때 깜짝 놀랐어.
<laughs> 노홍철이야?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와! 엘라.
즐겁게. 저러고 있으니까 오빠 닮지 않았어요?
춤추다가 그래. <laughs> 아, 아우. 춤을 추다가.
방금 사진 또 닮은 것 같다.
<laughs> 즐거워 즐겁게.
저거 봐, 저 봐.
아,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아빠 하는 거 찍으려다 뜻밖의 소득을.
이거.
<laughs>